안녕하세요. 운초 갤러리입니다. 요즘 장마인 것 같죠? 계속 비가 오는데 비 올 때 비 장화 신고 다닐 수 있도록 오늘 갤러리에서 작업을 해봅니다. 여러분들 블랙 장화에 꽃그림 그리실 때 아크릴 물감은 물을 많이 섞지 않아야만이 장화에 잘 물감이 발라집니다. 스며드는 느낌이 아니고요. 장화에 물감이 얹어진다는 느낌으로 그리시면 되고요. 그렇게 하려면 물을 많이 섞으면 미끄러집니다. 그래서 거의가 물을 쓰지 않고요. 물감을 묻혀서 꽃을 그릴 때 씨방을 먼저 위치를 잡아준 다음에 씨방을 향해서 밖에서 꽃잎이 안쪽으로 들어오게끔 그려주면 여러분들이 꽃을 예쁘게 그리실 수가 있을 겁니다. 다 그린 다음에는 코팅은 투명 매니큐어로 해주면 단단하게 될 거예요. 그래서 많이 떨어지는 염려가 없지 싶으니까 여러분들 바니쉬보다는 오늘은 매니큐어를 사용해서 코팅을 해보시라는 거 말씀드리고요. 오늘은 짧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또 저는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꽃마음 그리다 꽃마음으로 여러분 만나 뵙도록 하고요. 항상 빗길 운전 조심하고요. 건강하게 시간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늘 고맙고 감사하고요. 구독, 좋아요도 꼭 부탁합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